안녕하세요. 나이스뱅크입니다. 오늘은 초품아의 숲세권 입지를 가진 동래삼정그린코아포레스트 아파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아파트는 2018년에 사용 승인을 받았기 때문에 이제 6년차가 된 곳입니다. 총 582세대가 6개의 동으로 나눠져 있으며 한 동의 최고층은 29층이라고 합니다. 지하 주차장은 각 동 아래로 연결되기 때문에 편하게 이동하실 수가 있고 통로가 넓어서 주차도 편합니다. 1층 공용 현관은 계단과 함께 옆쪽으로는 경사로가 마련되어 있고 공용 현관 통로도 넓어서 좋아 보입니다. 아파트 내부의 조경들도 잘 관리되고 있으며 운동시설과 주민공동시설, 경로당, 보육시설, 휴게소 등과 함께 걷기 좋은 산책로까지 잘 마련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동래삼정그린코아포레스트 아파트는 예쁜 뷰가 특징인 아파트로 조용하면서 공기도 좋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뒤쪽이 산이라서 더 그런 듯하죠. 그리고 정남향, 일자 배치로 인해서 하루 종일 해가 잘 들어온다고 해요. 이렇게 어마어마한 일조량도 장점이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아직 누르지 않으셨다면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동래삼정그린코아포레스트 아파트의 주변 환경도 살펴보겠습니다. 국공립 삼정 포레스트 어린이집이 아파트 단지에 있으며 학교가 내려다 보일 정도로 바로 옆에 달북 초등학교와 운천중학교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파트에서 8분에서 10분 정도 거리엔 사직고등학교까지 있기 때문에 초, 중, 고등학교가 다 가까이에 자리 잡은 학군 좋은 아파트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파트 상가에 학원과 헤어샵, 음식점, 편의점, 은행, 부동산 등이 들어와 있고 사직 시장도 멀지 않는 곳에 있습니다. 그리고 미남역 주변으로 가면 또 큰 상가들의 다양한 가게들이 들어와 있어서 이용하시기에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 하나로마트가 차로 3분 거리, 홈플러스 아시아드점이 5분, 롯데백화점 동래점이 6분 거리에 있습니다. 교통환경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동래삼정그린코아포레스트 아파트는 정문 바로 옆에 일반 버스와 마을버스가 정차하는 정류장이 있어서 멀리 나가지 않아도 바로 버스를 타고 나가실 수가 있습니다. 3호선, 4호선에 미남역이 있어서 더블 역세권의 입지도 가집니다. 도보로 10분보다 조금 더 걸린다고 하니 참고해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동래삼정그린코아포레스트 아파트 맞은편에 부산사직 코오롱 하늘채 아파트가 2024년 5월에 입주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총 690세대 규모로 작지 않기 때문에 주변 상권 및 인프라에도 영향을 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쪽에 자리 잡은 온천공원이 계속해서 개발되고 있으며 나중에는 도서관까지 들어오게 된다고 하니 아이들 키우기에 더욱 좋은 아파트가 될 듯합니다. 이제 아파트 시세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33평형, 34평형이 있고 4억 5천만 원으로 시세가 나옵니다. 전세는 2억 8천만 원으로 확인되네요. 실거래가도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타입별로 약간씩 차이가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대출 한도도 간단히 설명을 드리자면 주택 시세가 9억 원 이하일 경우에는 생애 최초 주택구입 대출로 80%까지 6억 원 이내로 대출이 가능하며 무주택자 특례 보금자리론으로는 70%까지 5억 원 이내로 대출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런데 만약 주택 시세가 9억 원 이상이라면 달라지는데요. 비규제 지역을 기준으로 무주택자가 최대 70%까지 가능하며 1주택 이상 보유자는 최대 60%까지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 한도도 부채 대비 소득이 맞아야 나온다고 하니 잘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만약 아파트를 소유한 사업자일 경우에는 최대 90%까지도 승인을 받아볼 수 있다고 합니다. 상황에 따라 P2P 대출인 신용대출도 활용이 가능하신데요. 신용대출은 지금 500만 원부터 2억 원까지 알아볼 수 있다고 하네요. 조금이라도 더 유리한 조건으로 대출을 승인을 받으려면 여러 번의 금리 비교 후 진행을 해야 하는데요. 시간이 넉넉하다면 다행이지만 빠른 시일 내에 대출을 받아야 하는 경우라면 혼자서 급하게 알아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럴 때 더 안전하고 정확하게 알아보기 위해서 전문가의 상담을 받아보시고 진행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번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나이스뱅크였습니다. 감사합니다.